매도자 필독, 중개사 광고 문구 하나 차이로 집 빨리 파는 법. 같은 아파트 같은 평수인데 한 집은 한 달 만에 팔리고 한 집은 석 달째 안 팔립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육십 대 김영숙 씨는 답답했습니다. 집을 내놓은 지 석 달이 지났습니다. 전화 한 통 오지 않았습니다. 문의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동 같은 층에 사는 이웃은 한 달 만에 집을 팔았습니다. 가격도 비슷했습니다. 조건도 비슷했습니다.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알고 보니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부동산 광고 문구였습니다. 몇 줄의 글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개사들도 잘 모르는 광고 작성의 기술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의 집이 빨리 팔릴 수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육십오 세 박철수 씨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박철수 씨는 이사를 가야 했습니다. 급하게 집을 팔아야 했습니다. 동네 부동산에 갔습니다. 중개사에게 말했습니다. 빨리 팔아주세요. 중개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걱정 마세요. 금방 나갈 겁니다. 중개사가 광고를 올렸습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해운대 아파트 매매 삼십 평 남향 깨끗함 급매. 박철수 씨는 기다렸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연락이 없었습니다. 이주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중개사에게 전화했습니다. 왜 연락이 없냐고 물었습니다. 중개사는 변명했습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박철수 씨는 불안해졌습니다. 이사 날짜는 다가오는데 집은 안 팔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다른 부동산을 찾아갔습니다. 새 중개사는 달랐습니다. 집을 꼼꼼히 보고 나서 말했습니다. 광고를 다시 써야겠어요. 지금 광고로는 안 팔려요. 박철수 씨는 의아했습니다. 광고가 뭐가 문제입니까? 다 써놨는데요. 중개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너무 평범해요. 아무 감흥도 없어요. 사람들 눈길을 끌 수가 없어요. 새 광고가 올라갔습니다. 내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해변까지 도보 오 분, 아침마다 바다를 보며 커피 한 잔의 여유, 넓은 거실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시간, 남향 햇살 가득한 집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광고를 올린 다음 날 전화가 왔습니다. 집을 보고 싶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 전화가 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다섯 팀이 집을 보러 왔습니다. 결국 보름 만에 집이 팔렸습니다. 가격도 원하는 대로 받았습니다. 박철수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광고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지다니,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첫 번째 광고와 두 번째 광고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대구에서 이십 년 동안 부동산 중개업을 해온 베테랑 중개사 이정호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광고의 달인으로 유명합니다. 그가 올린 매물은 평균 한 달 안에 다 나간다고 합니다. 비결이 뭡니까? 물었더니 그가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은 집을 사는 게 아니에요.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거예요. 꿈을 사는 거죠. 광고는 그 꿈을 보여줘야 해요. 무슨 뜻일까요? 이정호 씨가 설명했습니다. 평범한 광고는 사실만 나열해요. 몇 평, 몇 층, 남향 이런 것들이요. 하지만 그건 누구나 쓸 수 있는 정보예요. 특별할 게 없어요. 좋은 광고는 다릅니다. 그 집에서 어떤 삶을 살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구매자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 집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상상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학교 근처 아파트를 파는 경우입니다. 나쁜 광고는 이렇게 씁니다. 초등학교 도보 오 분, 중학교 도보 십 분. 좋은 광고는 이렇게 씁니다. 아이 혼자서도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는 거리, 아침마다 학교 가는 아이를 창문에서 지켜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 어느 쪽이 더 마음에 와닿습니까? 당연히 후자입니다. 구체적인 삶의 모습이 그려지기 때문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 대 최명희 씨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는 오래된 빌라를 팔아야 했습니다. 오래됐다는 게 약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새 아파트를 선호했습니다. 첫 번째 중개사는 이렇게 광고했습니다. 이십 년 된 빌라, 관리 잘됨, 저렴함. 당연히 안 팔렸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숫자가 거부감을 줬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최명희 씨는 다른 중개사를 찾았습니다. 젊은 중개사였습니다. 그는 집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이 집의 장점을 살려야 해요. 오래됐다는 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요? 최명희 씨가 물었습니다. 중개사가 설명했습니다. 오래된 집은 튼튼해요. 요즘 집들보다 벽이 두껍고 구조가 견고해요. 또 나무가 많아요. 정이 있어요. 이걸 강조해야 해요. 새 광고가 올라갔습니다. 이십 년 세월이 만든 든든함, 두꺼운 벽이 주는 조용함, 마당에 오래된 나무가 선사하는 사계절의 변화, 아파트에서는 느낄 수 없는 여유로운 삶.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광고를 올린 다음 날 전화가 왔습니다. 집을 보고 싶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 전화가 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다섯 팀이 집을 보러 왔습니다. 결국 보름 만에 집이 팔렸습니다. 가격도 원하는 대로 받았습니다. 박철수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광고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지다니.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첫 번째 광고와 두 번째 광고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광주에서 이십 년 동안 부동산 중개업을 해온 베테랑 중개사 이정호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광고의 달인으로 유명합니다. 그가 올린 매물은 평균 한 달 안에 다 나간다고 합니다. 비결이 뭡니까? 물었더니 그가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은 집을 사는 게 아니에요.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거예요. 꿈을 사는 거죠. 광고는 그 꿈을 보여줘야 해요. 무슨 뜻일까요? 이종호 씨가 설명했습니다. 평범한 광고는 사실만 나열해요. 몇 평, 몇 층, 남향 이런 것들이요. 하지만 그건 누구나 쓸 수 있는 정보예요. 특별할 게 없어요. 좋은 광고는 다릅니다. 그 집에서 어떤 삶을 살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구매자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 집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상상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학교 근처 아파트를 파는 경우입니다. 나쁜 광고는 이렇게 씁니다. 초등학교 도보 오 분, 중학교 도보 십 분. 좋은 광고는 이렇게 씁니다. 아이 혼나서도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는 거리. 아침마다 학교 가는 아이를 창문에서 지켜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 어느 쪽이 더 마음에 와닿습니까? 당연히 후자입니다. 구체적인 삶의 모습이 그려지기 때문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 대 최명희 씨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는 오래된 빌라를 팔아야 했습니다. 오래됐다는 게 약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새 아파트를 선호했습니다. 첫 번째 중개사는 이렇게 광고했습니다. 이십 년 된 빌라 관리 잘됨, 저렴함. 당연히 안 팔렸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숫자가 거부감을 줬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최명희 씨는 다른 중개사를 찾았습니다. 젊은 중개사였습니다. 그는 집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이 집의 장점을 살려야 해요. 오래됐다는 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요? 최명희 씨가 물었습니다. 중개사가 설명했습니다. 오래된 집은 튼튼해요. 요즘 집들보다 벽이 두껍고 구조가 견고해요. 또 나무가 많아요. 정이 있어요. 이걸 강조해야 해요. 새 광고가 올라갔습니다. 이십 년 세월이 만든 든든함, 두꺼운 벽이 주는 조용함, 마당에 오래된 나무가 선사하는 사계절의 변화, 아파트에서는 느낄 수 없는 여유로운 삶. 반응이 왔습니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부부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아파트의 획일적인 구조에 지쳐 있었습니다. 개성 있는 집을 원했습니다. 한 달 만에 집이 팔렸습니다. 가격도 예상보다 높게 받았습니다. 최명희 씨는 감탄했습니다. 말 한마디 표현 하나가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광주에서 중개업을 하는 김수진 씨는 광고 작성에 특별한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합니다. 급매, 싸게 팔아라 이런 표현은 절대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급하다는 인상을 주면 깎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이렇게 씁니다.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행복을 담을 준비가 된 집. 둘째, 구체적인 숫자보다 감각적인 표현을 씁니다. 삼십 평이라고 쓰지 않고 넓은 거실, 온 가족이 모여도 여유로운 공간이라고 씁니다. 셋째, 주변 환경을 활용합니다. 단순히 역세권이라고 쓰지 않습니다. 출퇴근 스트레스 없는 삶, 지하철역까지 우산 없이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라고 씁니다.
넷째, 감성을 자극합니다. 사람들은 이성적으로 결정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감정으로 결정합니다. 이 집에 살면 행복할 것 같다는 느낌을 줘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더 보겠습니다. 서울 마포구의 한 빌라였습니다. 일 층이라는 게 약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일 층을 기피했습니다. 습하고 벌레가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평범한 광고는 이렇습니다. 일 층 빌라, 마당 있음. 하지만 센스 있는 중개사는 이렇게 썼습니다. 마당에서 키우는 텃밭의 기쁨, 아침마다 직접 딴 상추로 만드는 건강한 식각, 엘리베이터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나갈 수 있는 편리함, 반려동물과 함께하기 좋은 독립된 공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일 층이라는 약점이 오히려 장점이 됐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부부가 높은 가격에 샀습니다. 대전에 사는 오십 대 한영수 씨의 경우도 비슷했습니다. 꼭대기층이라는 게 걱정이었습니다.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다는 편견이 있었습니다. 중개사가 이렇게 광고했습니다. 하늘을 독차지하는 탁 트인 전망, 아무도 위에서 쿵쿵거리지 않는 조용함, 옥상 텃밭에서 즐기는 도심 속 농부의 삶, 저녁마다 펼쳐지는 노을 감상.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특히 은퇴한 부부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조용한 환경을 원했던 그들에게 꼭대기층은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울산에서 중개업을 하는 박민수 씨는 말합니다. 광고는 거짓말이 아니에요. 있는 장점을 매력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같은 사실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들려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역에서 십 분 거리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평범하게 쓰면 역 도보 십 분입니다. 매력적으로 쓰면 산책하듯 걷기 좋은 거리, 아침 운동 삼아 역까지 걷는 건강한 습관이 됩니다. 어느 쪽이